2024 LCK 챌린저스 리그 서머 스플릿 승자조 경기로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호경입니다. 자, 오늘 승자조 경기 KT롤스터와 광동 프릭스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치열한 경기였죠. 3대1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번 시즌 가장 먼저 결승전 무대로 직행하게 됐습니다. KT롤스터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은 또 선수들 전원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례대로 만나볼 텐데요. 자, 캐스팅 선수 먼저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올해 스프링에 이어서 또 summer까지 이렇게 두 시즌 연속으로 결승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소감 어떠신가요?
스프링에는 그렇게까지 생각 못했는데 summer는 당연히 결승까지 갈 거라 생각했고 가장 먼저 와 있어서 누가 와도 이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오. 와, 이 summer는 또 스프링과 달리 초반부터 좀 결승까지 갈 줄 알았다. 이렇게 또 자신감 있는 모습 보여줬고요. 누가 와도 준비가 됐다. 이런 또 자신감 있는 각오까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경기 사실 광동 프릭스도 1세트에 특히 좀 저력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접전을 펼쳤는데 상대하면서 좀 가장 까다로웠던 부분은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원래는 저희가 하던 대로 하면은 쉽게 이길 거라는 생각으로 왔는데 생각보다 그 템포를 이용하는 게임을 준비를 잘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첫 판 끝나고 나서 그 부분 피드백 잘해서 바로바로 이길 수 있도록 한 것 같습니다.
오. 네, 그렇군요. 또 1세트 후에 피드백을 또 잘해서 2, 3, 4세트 다 승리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사실 보면은 플레이오프 올라와서 지난 경기는 3대 0으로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 fearless draft로 4세트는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또 40개 ban이 됐잖아요. 어떠셨나요?
많이 없어지긴 하더라고요, 챔피언이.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 과정에서 필살기를 몇 개 준비했거든요.
오.
근데 오늘 그거 안 보여주고도 이겨서 결승에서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와, 필살기를 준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그거 좀 살짝 아껴두고 결승까지 또 기대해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오늘까지 정규 시즌과 플레이오프까지 합쳐서 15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와, KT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혹시 우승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당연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보여드리도록 하겠다. 이렇게 또 자신감 있는 한마디 해주셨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어서 함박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박 선수 이 플레이오프 올라와서 사실 광동 프릭스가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매서워졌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 경기 좀 어떻게 준비하셨을까요?
저도 캐스팅 선수가 말했던 것처럼 그냥 저희가 잘하는 거를 하면 저희를 상대할 팀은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그거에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또 자신감 있는 마음가짐으로 좀 준비를 하셨고, 자, 그렇다면은 아직 결승 대진이 완성되진 않았지만 이제 광동, 뭐 DK, T1 이렇게 남아 있거든요. 혹시 만나고 싶은 팀이 있으실까요?
만나고 싶은 팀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어떤 팀이든 좀 자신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까요?
그냥 DK가 올라오면은 뭐 스프링처럼 이길 것 같고 광동이 와도 다시 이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T1은요?
T1은 그냥 이길 것 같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와, 그럼 세 팀 모두 결국에는 이기고 우승은 우리가 가져가겠다. 이런 마음가짐이고요. 또 2연속의 이 우승에 도전하는 KT인데요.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결승을 준비하실 예정이신가요?
물론 서머가 중요하긴 하지만 결국 1군 무대를 뛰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꼭 우승까지 하면서 저희가 1군으로 뛸 수 있는 경험을 좀 많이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또 결승까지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사실 아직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또 한박 선수를 응원해주시는 해외 팬분들이 오늘 또 자리해 주셨어요. 혹시 가능하시다면 짧게 영어로 인사 가능하실까요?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laughs> 좋습니다. 아, 짧고 굵게 아주 뭐 전하실 메시지는 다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지니 선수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지니 선수 2연속 또 결승 진출입니다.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도 이겨서 결승 확정 지어서 좋긴 하지만 플레이를 좀 더 보완해서 잘 준비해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결승은 조금 더 보완해서 또 더 강력한 모습으로 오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자, 그리고 오늘 1세트는 좀 아쉽게 내줬지만은 나머지 세트는 승리를 다 가지고 오면서 이렇게 결승 진출하게 됐는데요. 좀 1세트 후에는 어떤 피드백을 주고받으셨을까요?
1세트 끝나고 저희가 이길 수 있었던 게임 진 거라서 그냥 침착하게만 하면 될 것 같아서 그거에 집중적으로 해서 잘 이겼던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또 눈에 띄었던 게 4세트에서 또 지니 선수가 사일러스를 선pick을 해줬거든요. 자신감이 보였는데 이 선pick 이유 여쭤봐도 될까요?
4세트에서 사일러스를 선pick해도 딱히 힘든 캐릭터가 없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또 제가 자신 있는 픽이기도 해서 그래서 그냥 1pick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 그렇군요. 좀 자신감 있는 픽이다. 그럼 혹시 결승에서도 볼 수 있을까요?
결승에서도 상황이 오면은 언제든지 꺼낼 수 있는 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캐스팅 선수가 살짝 뭐 말씀은 아닌 좀 이렇게 언급을 해주셨지만 이 결승을 위해 준비된 비장의 카드가 있으실까요?
저도 근데 저보다는 사실 민지 형이 좀 준비하고 있는 게 많아가지고 민지 형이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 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또 금요일에 펼쳐질 결승전 기대해보도록 하고요. 자, 이어서 하이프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이프 선수 오늘 경기 정말 중요했습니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늘 경기장에 오셨을까요?
아, 일단은 경기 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좀 감각이 떨어져 있을까 하고 좀 걱정을 하고 오긴 했는데 최근에 저희 scrim이 엄청 잘 되고 있다고 느껴서 그냥 별 걱정 없이 왔던 것 같아요.
그렇군요. 좀 걱정 없이 그냥 좀 편안한 마음으로 오셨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오늘 플레이오프에서는 또 처음으로 POG를 받으셨어요. 근데 2, 3세트 모두 만장일치로 POG를 받으셨는데요. 기분 어떠신가요?
일단 받을 만은 했다고 생각하고
오. <laughs>
일단은 제가 POG를 스프링 때도 제가 결승 가는 전 경기에서 POG를 좀 많이 받았는데 결승전 때는 저희 top이 좀 잘해줄 것 같습니다.
아, 결승전엔 또 top이 또 기대를 해보겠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또 기대되는 부분이 스프링 때는 하이프 선수가 우승 공약으로 또 Hype Boy 춤에 또 우승 공약을 걸어주셨는데 혹시 이번 summer 때도 좀 준비하고 계신 우승 공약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laughs>
공약,
있나요?
삐끼삐끼 쳐달라고 하는데
오! 와! 그럼 혹시 혼자서 혹은 팀원들 다 함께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다 같이 추겠습니다.
와! KT 롤스터가 추는 또 이 삐끼삐끼 너무 기대되는데요. 혹시나 이제 또 우승해서 이 삐끼삐끼 춤을 볼 수 있을지 기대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또 defending 챔피언인 KT 롤스터입니다. 2연속 우승에 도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금요일에 결승전 하는데 그냥 뭐 많이 신경 안 쓰고 그냥 저희가 했던 거 계속 한다는 생각으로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금요일에 결승전도 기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웨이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웨이 선수 이 결승 직행 티켓을 가장 먼저 거머쥐게 됐습니다. 소감 어떠신가요?
원래는 속으로는 그냥 승승승승승승 승승승으로 우승하고 싶었는데 살짝 꼬여가지고 조금 찝찝한 것 같아요.
네. 아, 그래도 승승승패 승승승. 하나니까 또 그리고 결국엔 또 이렇게 승리를 가져가서 결승으로 직행을 하게 됐고요. 또 결승에서 뭐 승승승 보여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또 결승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또 팀에서 맏형이잖아요. 이 결승을 앞두고 팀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아니 근데 이게 이미지가 맏형으로 잡힌 건지 유진이랑 한박 선수랑 동갑인데 제가 맨날 맏형이라고 불리더라고요.
동갑이시죠? 네네. 생일이 조금 더 빠르시더라고요.
아,
<laughs> 아, 저 또 철저하게 또 조사를 했죠. 예, 생일이 조금 빠르셔가지고 <laughs> 어떻게 대표해서 팀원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잘하고 있는데 오늘 첫판처럼 잘한다고 너무 까불면서 안 했으면 좋겠고 깔끔하게 끝내고 싶다. 화이팅.
와, 맏형의 포스가 느껴지는데요. 좋습니다. 그러면 또 이 항상 든든하게 지켜주고 계신 또 코칭 스태프분들도 계시잖아요. 코칭 스태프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은 항상 뭐 저희를 위해서 화내주는 것도 고맙고 또 이제 풀업 됐다고 이제 소은사 코치님이 갑자기 좋은 말을 슬슬 해주기 시작하는데 결승까지 잘 멘탈 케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와. 자, 그리고 이제 또 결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항상 또 가장 큰 힘이 돼주는 팬분들에게도 마지막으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우승까지 편하게 보내 아니 그 우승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우승해보겠다. 이렇게 또 짧게 굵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과연 또 KT 롤스터의 삐끼삐끼 춤을 볼 수 있을지 금요일 결승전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KT 롤스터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내일 경기부터는 패배하는 팀은 탈락이 확정되는 단두대 매치가 이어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결승 진출의 기회를 받을 팀들은 어떤 팀이 될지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호경이었습니다.